와, 소나무 봐. 엄청 크다. 골목길. 와, 여기는 진짜 계곡물이네.
네, 저쪽 거 마실 때.
여기는 정릉탐방지원센터.
아, 진짜 쉽잖아요.
오늘 자전거를 타고 여기까지 왔다가 등산은 못하고요. 다음에 하기로 하고 점심 먹고 길만 알아두고 갑니다. 우리 집에서 자전거 타고 한 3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110번 A나 B를 타고 오면 1시간, 거의 1시간 걸려요. 기다린 시간도 있고 자전거를 타는 게 더 가까운 것 같긴 합니다. 산에 올라갈 때 복귀하는 그냥 이 원점으로 복귀하면 자전거를 타고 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정릉에 와서 김치찌개 3,000원짜리 신부님이 운영하시는 집 청년 밥상에 가서 먹고 정릉에서 이렇게 한번 돌아보고 갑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샬롬. 올라가라. 집에 가야지. 올라가라. 아, 멋있네. 저기. 저기 무슨 봉이지? 아, 하도 봉이 많으니까.
대청봉.
대청봉? 저기가?
아니, 제 보면 무슨
아니야, 영봉은 아니야, 저거. 형제봉인가, 저게? 형제봉도 아니겠지? 형제봉은 이쪽으로 가고, 저게 칼바위 능선 그쪽 같은데.
자, 오늘은 길을 알아뒀으니 그것으로 만족하고 돌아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